네, 이건 자두나무고요. 이제 꽃이 지고 이제 열매가, 자두가 이렇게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것은 복숭아 나무입니다. 복숭아. 제가 여기다가 접을 붙였거든요. 제 영상에 보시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원래는 저 나무가, 지금 보이는 저 나무가 자두나무인데 수정을 위해서 저 나무가 좀 필요했었는데요. 꽃 피는 시기가 달라요. 그래서 여기다가 다른 나무 자두를 접을 붙였습니다. 으쌰. 예, 요거 지금 자두거든요. 자두. 예, 이렇게 접을 붙였습니다. 그래서 한 나무에 있으면 꽃 피는 시기가 비슷합니다. 비슷해져. 그래서 요거는 수정을 할 수 있는 그 가지로 사용하기 위해서 자두에 또 자두를 붙인 겁니다. 내년부터는 아마 좀 더 많은 자두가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